안녕하세요, VCG입니다. 오늘은 요즘 뜨는 숏폼 뷰티 크리에이터들을 몇 가지 장르로 세분화하여 짤막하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숏폼 크리에이터들은 분석 툴인 필링, 낚신플루언서를 통하여 전체 구독자와 조회수를 종합하여 선별하였으므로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뷰티 숏폼 크리에이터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1. 화장하는 청담언니. 주로 요리 쇼츠 영상을 올리는 청담언니 채널에서 파생된 채널로 중독성 있고 빠른 템포, 다채로운 색감이 특징입니다. 립글로즈를 직접 제조한다거나 룰렛을 돌려 랜덤 화장품 제조 영상을 올리는 등 실험적인 내용의 쇼츠 혹은 유행하는 뷰티밈 영상을 업로드하기도 합니다. 2. 빈. 단순 뷰티 메이크업보단 특수 메이크업 분장을 다루는 채널로 아직 어린 나이임에도 수준급의 메이크업 실력과 돋보이는 창의력으로 독보적인 영상을 제작합니다. 사브리나 카펜터의 음원을 활용한 예상을 깨는 마지막 공주의 선택 영상은 유명한 해외 크리에이터들도 따라할 정도로 히트를 친 밈 영상입니다. 3. HOONION. 데일리 메이크업, 화장품 리뷰 하울, 화장품 비교, 피부 관리법 등의 뷰티 쇼츠 영상을 업로드합니다. 흔히 보기 어려운 남성 뷰티 유튜버이며 가로형 영상과 세로형 영상 두 가지 모두 활발히 업로드 중입니다. 4. Jooshica. 구독자 136만 명의 대기업 유튜버지만 해외 팬들의 비율이 더 많은 편입니다. 주로 유명 연예인 2명을 선별하여 반반 메이크업을 진행하는 컨텐츠를 업로드합니다. 5. 제이미포유. 유명 아이돌 메이크업 영상, 여러 상황에 맞는 메이크업 영상 등의 재치있는 영상을 제작하는 숏폼 크리에이터입니다. 이외에 프리지아, 신님, 회사원 A 등 언급하지 않은 채널들은 가로 형식의 긴 영상을 주로 업로드하는 채널이므로 이 영상에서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크리에이터들이 현재 쇼츠와 틱톡 알고리즘을 꽉 잡고 있는 뷰티 숏폼 크리에이터들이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엔 먹방, 요리, 애니메이션 등 다양한 종류의 숏폼 크리에이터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VCG였습니다.